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수능 만점을 위한 120입니다. 자, psychology, 심리학 분야입니다. 그렇죠? 이제 첫 번째로 Pygmalion Effect입니다. 여러분들, Pygmalion Effect라고 들어보신 적 있나요? Pygmalion Effect. Pygmalion Effect가 뭘까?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출발합니다. 오케이. 자, in 1968, 1968년도에 two researchers, 두 명의 연구자들이, 그렇죠? 두 명의 연구자들이 conducted. 우리가 conduct 하면요, 실행하다 뜻이에요. 실행하다, 그렇죠? 자, 뭔가를 실행했냐면 연구를 실행했네요. Fascinating, 아주 멋진 연구를 실행했어요. 두 실험자가요, 연구자가. 자, 어떤 실험이냐면, 어떤 연구냐면 prove the extent, 그 정도를 증명하는 어떤 정도입니까? Teacher expectations influence students' performance. 자, 선생님의 기대가 학생의 그 성적이죠. 능력. 학생의 공부 능력이죠. 능력에 영향을 주는 그 정도를 증명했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요. 선생님이 학생에 대해서 기대치가 높다면 그 학생의 퍼포먼스, 그 공부 능력이죠. 네, 공부 능력, 성취도 능력이죠. 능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정도, 그 정도가 얼마인지를, 그렇죠? 한번 증명하는 멋진 연구를 했다는 거죠. 그 다음들 키포인트는 이거죠. 네, 선생님의 기대가 학생의 공부 능력에, 그렇죠? 네, 이 학업 성취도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실질적으로 증명하는 실험을 연구를 했다는 겁니다. 자, positive expectations. 자, 긍정적인 기대가, 그죠? 바로 influence, 영향을 준다는 거죠. 어디에? performance, 그죠? 그 공부에, 공부 성취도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긍정적 기대가 긍정적 결과를 가져온다는 얘기고 부정적 기대는 또 부정적 영향을, 그렇죠? 부정적으로 그 업무 능력, 다시 말해서 공부라든지 실적이라든지, 그렇죠? 이 성취도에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In education circles. 자, 이 교육계죠. 교육계. 교육계에서 자, this has been termed. 자, 이것이 뭐죠? 방금 나온 이 얘기죠. 이 얘기가 term. term은요, 부르다라는 뜻이야. 부르다. 그래서 부르다인데 자, 수동태니까 불려지다. 현재 완료니까 불려져 왔다는 얘기죠. term은 부르다라는 뜻이죠. call에 call. call 뜻이 call. call인데 과거 분사니까 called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현상을 우리는 교육계에서 Pygmalion effect라고 하고요. 좀 더 colloquially, 구어체로 말한다면, 좀 구어적으로 말한다면 self-fulfilling prophecy라고 해서 이게 뭐냐면 자기 충족적 예언이라 한다. 뭐라고요? 자기 충족적 예언. 그러니까 자신이 예언대로 성취되는, 그렇죠? 자신이 예언하는 대로 성취되는 자기 충족적 예언이라고, 그렇죠? 이렇게 불려진다는 겁니다.
됐죠, 여러분들? 오케이. 보세요. 예를 들어볼게요. I always knew you were going to fail. 자, 보세요. 이 사장님이 직원한테 야, 나 항상 너 실패할 줄 알았어. 이런 기대를 하게 되잖아요. 다시 부정적 기대를 하게 되면 당연히 뭡니까? 이 직원도, 그쵸? 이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볼까요? My teacher says I will pass this math exam. 우리 선생님이 저한테 제가 수학시험 통과할 거라고 말했어요. 이러니까 결과적으로도 마찬가지 수학시험 통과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이 긍정적 기대가 긍정적 결과를 가져오고 부정적 기대가 부정적 결과를 가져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요 두 가지 용어 있죠. Pygmalion Effect하고 Self-fulfilling Prophecy라고 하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정말 잘 나오는 표현이니까 여러분들 이 배경지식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What has always intrigued me about this study is specifically what the teachers did to communicate that they believed a certain set of students had unusual potential for academic growth. 자, what이 주어로 나왔죠? 동사가 어디 있네요? 여기 있네요. 짠짠짠 이렇게 나오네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요. 볼까요? 짠짠짠. 자, 항상 intrigue. 아주 중요한 단어죠. intrigue 하면 흥미를 이끌어내다 뜻이니까 저에게 흥미를 주다. intrigue. 따라해볼까요, 여러분들? 시작. intrigue. 흥미를 주다 뜻이야. 항상 저에게 흥미를 준 것은 뭐에 대해서? 이 연구에 대해서. 방금 나왔던 이 연구 있었죠? 두 명의 연구자가 연구 시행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연구에 대해서 항상 저를 흥미롭게 만든 것은 뭐였냐면 구체적으로, specifically 구체적으로 그 선생님들이, 그렇죠? 그럼 선생님들이 어떤 걸 했을까? 뭐 하기 위해서? To communicate. Communicate 하면은 뭐 의사소통하다 뜻도 있지만은 요것처럼 뒤에 목적어를 취할 때는 전달하다 뜻이에요. 그렇죠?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다 뜻이에요. 그렇죠? Communicate that they believe a set of students had unusual potential for academic growth. 자, 이 선생님들이 믿고 있다는 거죠. 뭘? 어떤 일련의 학생들이, 그렇죠? 어떤 한 세트의 아이들이, 학생들이 자, 이 학업 성적 향상이죠. 학업 성적 향상을 위해서 저 아이들이 정말 놀라운 unusual, 좀 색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다. 좀 더 다른, 남보다 남다른 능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믿고 있다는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럼 선생님들은 어떤 행동을 했을까? 요것이 항상 저를 흥미롭게, 그렇죠? 관심 있게 만들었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요. 볼게요.
선생님의 기대가 긍정적일수록, 기대가 높을수록 학생의 성적이 높아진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걸 Pygmalion Effect라고 self-fulfilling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맞나요, 여러분들? 오케이. 근데요. 그러면 자, 그게 아까 self-fulfilling prophecy라고 했는데 그러면 선생님이 도대체 학생들한테 어떻게 어떤 행동을 했을까? 그지? 뭐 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기 위해서 뭘? 자기들이 믿는다고. 뭘 믿어요? 너희들은 정말 성적이 무조건 오를 거야. 그치? 오를 거야 라고 오르기 위한 정말 멋진 능력을 갖고 있어. 남과 다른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잠재를 갖고 있어 라는 것을 믿고 있다는 걸 전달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그 어떤 동작을, 어떤 행동을 했을까다 이 얘기죠. 이게 항상 궁금했다는 거죠. The research, 근데 그 연구는요, isn't overly explicit about this. 이 점에 대해서, 그죠? 이 점에 대해서는 explicit, explicit 하게 되면요. 자, 이건 겉으로 드러나는 명백한 뜻이죠. 명백한, explicit, 명백한 뜻이에요. 명백한. 그러니까 뭐냐면 이 연구는, 그쵸? 이 연구는 이 점에 대해서, 시작. 이 연구는 이 점에 대해서 지나칠 정도로 명백하지는 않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 연구가 이 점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그쵸? 학생들한테 야, 너도 정말 정말 이 성적이 분명히 오를 거야. 그치? 그걸 자신들이 믿고 있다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전달하기 위해서, 그치? 어떤 행동을 선생님들이 했는지에 대해서는, 그쵸? 이거에 대해서는 명백하게 지나칠 정도로 밝히지는 않았지만 이 연구를, 이때 있으면 볼까요? 이 연구죠. 연구는 보여줍니다. 뭘? 학생들이, 아, 선생님들이 may have pp. 시작. May have plus pp입니다. 자, and가 있으니까 자, 마찬가지 과거 분사죠. 이렇게요. 네. 이렇게 병치가 되고 있는데 may have plus pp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뭐뭐이었을지도 모른다. 시작. 뭐뭐이었을지도 모른다라는 뜻이 바로 may have plus pp예요. 그러니까 자, 이 연구는 뭘 보여준다고요? 선생님들이, 그죠? 학생들에게 좀 더 close, pay attention to 하게 되면 어디에 관심을 두단데 close가 뭐야? 가까운 관심. 근데 er 붙었으니까 좀 더 가까운, 좀 더 치밀한, 음? 좀 더 세밀한 관심을 두었고 그 다음에 자, 어떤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그죠? 좀 더 남다르게 그 학생들을 대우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학생이 뭔가 포기하거나 아, 선생님 너무 힘들어 했을 때 선생님이 계속 옆에서 어떻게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그죠? 그런 걸 계속 어떻게 아이한테 남다르게 남다르게 대접하거나, 그렇죠? 관리하거나 다루어주거나 이렇게 했다는 거죠. 좀 더 관심을 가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깔려있기 때문에, 그렇죠? 성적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하는 것은 내가 희망하고 갈망하고, 그죠? 기대하는 만큼, 그죠? 정말 간절히 희망하면, 그죠? 그 희망의 대상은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긍정적이고 더 많은 걸 만들어낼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됐죠, 여러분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Pygmalion Effect라는 거 여러분들 함께 알아두시고 기대가 높을수록, 그쵸? 예, 결과도 좋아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Pygmalion Effect와 그 다음에 self-fulfilling, okay, prophecy 이 두 가지 개념 오늘 이 극미 좀 수만배 강좌에서 첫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완벽하게 와닿게 하시고 다음 두 번째 시간에 기대하십시오. 네, 자, bye.